안녕하십니까. 정보통신산업진흥원 글로벌 사업팀장 김서희입니다. 올해도 아쉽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 저희 소프트웨어 고성장클럽 사업 설명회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사업 설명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차는 사업 개요부터 지원 내용, 그 다음에 추진 절차, 그리고 FAQ로 구성되었습니다. 네, 먼저 저희 소프트웨어 고성장 클럽 관련한 소프트웨어 사업은 4차 산업혁명의 주도권이 경쟁의 핵심 역량이고 미래 일자리 창출 원동력이 되면서 소프트웨어 신기술 분야의 사업을 지원하는 부분입니다. 현재 글로벌 시장은 소프트웨어 기업 중심으로 재편되는 것을 왼쪽 그림을 통해서 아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또한 해외 창업 생태계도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매우 빠르게 전환되고 있습니다. 저희 소프트웨어 고성장 클럽은요, 2019년에 시작돼서 올해 4년차를 맞이하게 되었고, 소프트웨어 혁신기업 고성장 생태계 조성이라는 비전으로 수출 소프트웨어 고성장 기업 200개 육성이라는 목표 아래 다양하고 훌륭한 기업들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저희 현재 저희 사업의 지원 현황은 21년도에 예비고성장 74개와 고성장 14개, 그리고 올해 신규로 선정할 53개와 12개, 그래서 올해는 총 143개의 기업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원하는 사항은요, 자율과제 이행자금, 그다음에 글로벌 성장 멘토링, scale-up 프로그램, 그리고 네트워크 및 투자 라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사업 추진 체계는요, 사업기획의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아래 저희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이 전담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행기관으로 운영기관 4개가 있습니다. 네, 저희 본격적으로 소프트웨어 고성장 클럽 지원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공통 안내되는 사항은 자율과제 설계 부분입니다. 저희가 예비 고성장군과 고성장군 이렇게 두 개의 분류로 나눠지는데요. 각각 1억 원, 3억 원 이하의 현금지원금이 있습니다. 이 현금지원금을 공통지표를 설정해서 자율과제를 지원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일단은 공통지표는 매출액이나 일자리 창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최소 20% 이상 상향한다는 목표를 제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율지표는 각각 기업에서 자유롭게 선택을 하시는 개념인데요. 저희가 매칭해 드리는 고성장 멘토와 협의를 하셔서 기업 상황에 맞는 지표를 설정하시고 추진 전략을 수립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선정 후에는 일부 변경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자율지표의 경우에는 4대 영역, 마케팅, 그리고 인적자원, 기술, 글로벌 요 4개 분야에서 각각 선택을 하셔서 성과 측정이 가능한 지표를 설정을 하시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글로벌 부분에는 그냥 유럽 시장 진출 이것보다는 유럽 시장의 협력 파트너 발굴 한 건 이렇게 정량적으로 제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각각 제시해 주신 지표에 대한 달성 여부를 저희 선정평가와 중간 결과평가 등을 통해 모두 반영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업계획서를 제출해 주시면서 총괄 책임자와 실무 책임자를 지정해 주실 텐데요. 총괄 책임자인 PM은 기업의 C레벨 이상으로 의사결정 권한이 있는 분을 참여율 최소 30%로 설정을 해주시는 게 원칙이고요. 그리고 실무 책임자는 항상 상시 연락이 가능한 과제 책임자로서 참여율이 60% 이상을 구성하면 됩니다. 다만 참여율하고 인건비는 꼭 매칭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그리고 좀 예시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일에 자율과제에서 영상분석 솔루션 고도화 및 마케팅 채널 다각화를 통해 유럽 시장을 개척하겠다라는 과제를 설정해 주셨을 경우에 지표로서 제시를 해줄 수 있는 게 마케팅 부분에 채널 구독자를 몇 명 확보하겠다, 인적 자원으로는 개발자 인력 몇 명을 확보하겠다, 기술 부분, 글로벌 부분 이렇게 각각 해당하는 부분을 제안을 자유롭게 해주시고요. 다만 좀 정량적인 목표를 제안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관련해서 활동 내역으로는 마케팅은 동영상이나 브로슈어를 제작하겠다, 인플루언서 마케팅이나 전시회를 참석하겠다, 그리고 어떤 매체에 광고를 하겠다 라는 예시가 있을 수 있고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인적, 기술, 글로벌 부분에도 각 기업 실정에 맞게 자유롭게 제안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지원 내용 두 번째 부분으로서 글로벌 성장 프로그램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단순히 현금 지원하는 부분만 있는 게 아니라요. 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업 성장을 돕고자 합니다. 그래서 특히 글로벌 성장 멘토링은 제도를 통해서 각각의 기업의 기업 성장 그리고 글로벌 관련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멘토링 전문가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각각 고성장 PD를 구성해서 각 기업에 매칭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각 기업에서 좀 성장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부분을 요 멘토를 통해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또 멘토링을 일정 횟수 이상 진행을 해서 좀 기업 성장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시장의 동향조사 부분도 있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현지 네트워킹 채널, 파트너 발굴, 그다음에 뭐 바이어 리스트 뭐 이런 것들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성장 인센티브 부분이 있는데요. 저희 올해 지원하는 143개 기업 중에 좀 성장 잠재력이 높은 기업을 일부 선출을 해서 scale-up 프로그램을 좀 집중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기업 수는 좀 미정이지만 저희가 뭐 중간평가 등을 통해서 좀 상위 기업들에게 좀 이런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이 성장 프로그램은 각각의 이제 원하시는 목표 시장이 있으실 텐데 그런 수요를 받아서 저희가 맞춤화된 accelerating과 scale-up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직접 마케터도 만나보시고 바이어도 만나보시고 또 해당 기업의 또 어떤 문제점이나 좀 어떤 점들을 좀 도움을 받으면 좋을지 이렇게 다양한 컨설팅도 해드리니까요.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트워킹 및 투자 유치 지원은요, 저희가 매월 그리고 좀 정기적으로 네트워킹 프로그램을 좀 다양하게 구성해서 기업들 간의 정보 교류나 사업 협력 등이 좀 가능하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전문가 VC라든가 AC 대상 기업 IR도 하실 수 있도록 하고, 그래서 이제 국내외 좀 투자 유치 역량 강화를 위해서 투자 라운드 행사도 개최해서 좀 투자를 받을 수 있는 이런 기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지원 내용은 설명드렸고 가장 관심이 있으실 지원 및 선정 계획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현재 2월 9일부터 이제 공고가 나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3월 10일 날 마감이 되는데요. 그러면 3월 중에 이제 평가를 통해서 협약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면 아마 4월 중에 협약을 하고, 그 협약 기간은 3월 1일부터 11월 30일로 설정이 될 예정입니다. 지원 자격으로는 예비고성장 기업과 고성장 기업군이 있는데, 예비고성장 기업은 일단은 창업 7년 미만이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고성장 기업은 종사자가 10인 이상이라는 좀 조건이 있습니다. 일단 예비고성장 기업을 설명을 드리면 올해 신규로 53개의 기업을 선정하게 되고 기업당 총 사업비 1억 원으로 구성이 됩니다. 여기서 정부 지원금은 8,500만 원, 기업 부담금이 1,500만 원이 있습니다.
저희가 2년을 지원하는 사업이라서 올해 선정된 기업은 또 내년에 또 지원을 받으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성장 기업의 경우는 종사자 10인 이상이어야 되고 매출 증가율이나 고용 성장률이 최근 3년간 20% 이상인 기업을 대상으로 하니까요. 이 조건을 좀 꼭 확인해 주시고요. 올해 신규로 12개 기업을 모집하게 됩니다. 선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업당 총 사업비 3억 원이고 정부 지원금은 2.5억 원, 그다음에 기업 부담금 5천만 원이 있습니다. 다만 예비고성장과 그 고성장 기업군은 중복 지원은 불가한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접수 기간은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현재 진행 중이고요. 3월 10일 목요일 3시까지 접수가 됩니다. 그래서 마감 시간 집중 때문에 혹시 이제 접수가 좀 안 되는 경우가 항상 좀 발생이 되기 때문에 한 2, 3일 전에는 미리미리 좀 접수를 완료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접수를 하시고서 접수 완료와 제출 버튼을 눌러주셔야 저희에게 접수가 되기 때문에 그 신청 완료 버튼 이전에는 또 수정이 가능하시니까요. 이런 점을 좀 잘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인 softwarego.kr에서 전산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접수하기 배너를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출 서류들은 저희 수행계획서와 사업자 등록증, 아래 이제 관련된 매출이나 고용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사업 안내서에 상세한 내용이 있으니까 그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정되신 후에 협약하실 때는 또 재무제표라든지 또 지급보증보험 증권 등을 또 제출하도록 되어 있고요. 이거는 별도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저희가 혹시 자격의 제외 대상이 있는데요. 본 사업에 선정이 되셨지만 혹시 결과평가 탈락이나 지원기간 2년을 초과한 기업은 불가합니다. 그리고 그 예비고성장을 혹시 수료하신 2년을 수료하신 기업은 고성장 기업 신규로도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저희 사업에 선정되신 후에 연차평가를 합격을 하시고 2년차 지원기업으로 선정되신 경우에는 신규 지원기업 모집 공고 이전에 협약 표기 의사를 밝히지 않은 기업이어야 됩니다. 저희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총 2년 지원을 하는데요. 1년차 지원을 한 후에 저희가 그 결과평가를 통해서 연차평가, 즉 2년차를 계속 지원할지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것을 연차평가라고 하고요. 연차평가 합격하신 경우에 한해서 2년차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 사업과 동일하거나 유사한 내용의 사업으로 이제 국가지원금을 받으신 경우에는 신청 자격에서 제외되시고요. 그다음에 최근 5년간 2018년 이후로 저희 여기 보이는 소프트웨어 수출 마케팅 지원 사업, 수출형 소프트웨어 제품화 지원 사업, 글로벌 소프트웨어 신산업 수주 지원 사업 등에 이미 지원을 받으신 기업은 신청 자격에서 제외가 되십니다. 그리고 사업 공고일 기준으로 주권 상장 기업이나 대한민국 국적이 아닌 경우, 그리고 또 대기업, 즉 중소기업 기본법에 의해서 해당 자산 10조 원 이상으로 대기업에 속하는 회사는 제외 대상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모집 공고 안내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선정 기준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정 기준은 저희가 예비고성장은 53개, 고성장은 12개라서 이제 상대평가로 이제 점수 순으로 선정이 되고요. 예비고성장은 성장 가능성, 혁신성, 글로벌 지향성을 4대 3대 3으로 보게 됩니다. 그리고 고성장 기업은 조금 배분 기준이 다른데요. 성장 가능성과 혁신성과 글로벌 지향성이 3대 3대 4로서 글로벌 지향성을 좀 더 우선순위에 두고 보게 됩니다. 그리고 지역 소재의 기업은 가점이 1점 부여되는 점도 올해 달라진 점이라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추진 절차와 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공고와 접수가 진행 중이고요. 3월 10일 마감이 되면 저희가 기업 선발을 위해서 서면평가와 발표평가를 3월 중에 진행하고 아마 4월 중에 최종 선정 기업이 발표가 되고 협약이 체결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11월까지 저희 사업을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기간 중에는 기업하고 고성장 PD 매칭을 해드리고 또 앞서 설명드렸던 글로벌 성장 멘토링, 또 성장 인센티브, 또 네트워킹 및 투자 라운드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12월에는 최종 결과 보고서 제출과 최종 평가를 진행하고 올해 신규 선발된 기업은 이제 최종 평가를 통해서 2차년도 지원 여부를 확인받게 됩니다. 네, 저희 사업에서 적용하는 규정을 좀 간략히 정리해 드렸습니다. 정보통신진흥기금 운용관리 규정과 관련 지침, 그다음에 정보통신방송 연구개발관리 규정을 일부 준용하고 있고요. 저희 나이파의 지원사업 관리 규정을 같이 준용합니다. 그래서 관련 규정들은 저희 안내서에 다 같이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요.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사업비 관련 좀 공통 안내 사항은요. 저희가 정부 지원금과 기업 부담금으로 구성이 되는데 이제 모두 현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예비고성장은 총 1억 중에 이제 8,500만 원과 1,500에, 그다음에 고성장 기업은 총 3억 원에서 정부 지원금 2.5억 원과 5천만 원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좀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총 사업비의 최대 60%까지 인건비 책정도 가능하시고, 이제 인건비 책정을 하실 때에는 다만 이제 신규 인력의 인건비가 50% 이상은 책정이 되어야 되는 점 좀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예시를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다만 좀 불가한 부분이 만약에 고성장 기업 이제 3억 원 중에 인건비를 1억 8천을 측정을 하셨는데 신규가 5천이고 기존 인력에 대해서 1.3억을 책정을 하실 경우는 이제 신규 인력이 50%가 전체의 50%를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 좀 불가능하다는 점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본 사업과 직접적으로 관계가 없는 인건비나 뭐 어떤 운영비 같은 거는 좀 책정이 불가능하시고요. 그다음에 사업 수행 계획서와 이제 그 비세목별 예산 산출 근거에 명시되지 않은 예산은 집행이 불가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자주 묻는 질문을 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지원 대상과 신청 자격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어쨌거나 AI나 VR, AR 이런 4차 산업혁명의 신기술 관련 제품이나 서비스를 보유한 국내 소프트웨어 기업이 대상이시고요. 이제 예비고성장인 경우는 창업 7년 미만이기 때문에 공고일 기준으로 2015년 2월 9일 이후에 창업을 하셨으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고성장 기업은 종사자가 10인 이상이셔야 되고, 그다음에 최근 3년간 매출이나 고용 둘 중에 하나가 20% 이상 상승한 기업이셔야 됩니다. 네, 이제 중복 지원 같은 경우에는 예비 고성장과 고성장을 중복 지원하시는 거는 불가능하고요. 다만 이제 예비 고성장으로 선발되셔서 2년 동안 지원을 받으신 이후에는 고성장 기업에 지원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원 가능 대상으로는 소프트웨어 교육기관 등 소프트웨어 개발 기업이 아닌데 사업 참여 지원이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에는 본 사업의 지원 대상은 제품 및 서비스를 보유한 소프트웨어 기업이라서 단순 프로그램 운영만이 아닌 자체 제품 및 서비스가 있는 경우에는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참여 인력 구성하실 때 이제 총괄 책임자와 실무 책임자가 동일인으로 가능하냐는 여부에 대해서는 일단 가능하고요. 동일인으로 구성하셨을 경우에는 총괄 책임자 참여율을 60%로 해주셔야 되고 실무 책임자 참여율을 공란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21년도 매출액 증빙 자료의 경우에는 매출은 19년도에서 21년도까지의 표준 재무제표를 한 부씩 제출해 주셔야 되고요. 다만 이제 21년도 재무제표가 아직 발급이 안 되셨을 경우에는 추정 재무제표도 대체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공통지표 인정 대상 및 기간에 대해서 저희가 올해 협약 기간이 3월부터 11월이 될 텐데요. 협약 기간은 3월부터 11월이지만 매출과 신규 채용에 대한 실적에 관한 인정 기준은 1월부터 11월까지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2년도 사업수행계획서의 공통지표 목표 설정의 기준은 목표는 최소 20% 이상 상향 제시가 필수입니다. 그리고 정량지표의 경우에는 좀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 수치를 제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사업비 예산 산정에 대해서는 뭐 재료나 기자재 등 그런 재료비가 예산으로 인정되느냐는 질문에는요, 본 사업비로 장비 구입의 경우에는 인정이 안 되지만 뭐 지표 달성을 위한 임차료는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인건비를 구성할 때 총괄 책임자 30% 이상, 실무 책임자 60% 이상 참여율은 반드시 반영해 주셔야 됩니다. 참여율은 이렇게 반영을 해주시되 다만 인건비가 반드시 30%, 60%로 구성되는 부분은 아니고 실지급액은 그 이하로도 조정이 가능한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사업 설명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